요즘 화제의 박물관이죠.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새로운 전시를 오픈을 했습니다. 바로 바로 우리들의 이순신 전시입니다. 제가 이 전시를 오픈 딱 했을 때 그때 평일 낮에 갔다 왔거든요. 근데도 사람이 꽤 많았습니다. 아무래도 평일 낮이니까 중년 부부분들 많이 오시고, 그리고 이공삼공 커플들도 꽤 많이 오셨고, 대부분 어른이었는데, 그리고 아, 또 군인 동생분들, <laughs> 군인 친구들 단체로 와가지고 감상하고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전시장 가면은 사람들 관찰하고 좀 그분들 하는 얘기 엿듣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전시를 보고 하시는 말씀을 좀 엿들어 봤는데 다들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더라고요. 이 전시 초등학생 남자애들이 보러 오면은 진짜 걔네들 미치겠다. 이거 초딩들이 와서 보면은 눈물 꽤나 흘리겠는데? 이런 반응들이 꽤 많았습니다. 이게 어른들이 보기에도 동심 없는 사람들이 보기에도 전시가 굉장히 알차거든요. 그리고 또 소재도 영웅이잖아요. 그래서 방학 때 초등학생 친구들이 와서 보시면은 딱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시 매니아로서 여러분들께 전시 관람에 대해서 꿀팁을 제대로 한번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꿀팁은 초등학생 친구들뿐만 아니라 모든 전시를 보는 성인들에게도 해당합니다. 이게 우리나라 전시 산업이 아직까지도 좀 호황이 이루어지는 편이잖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좋은 전시가 꾸준히 이어지고 있는데, 근데 제가 살면서 진짜 가끔씩, 아, 근데 저는 전시 보는 거 진짜 별로 안 좋아해요. 전시장 가면은 사람도 너무 많고, 전 솔직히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제가 교양이 없어서 모르겠어요, <laughs> 소영씨. 전 솔직히 전시장 가면은 사진 찍고 그냥 나와요. 저는 그림 같은 거는 핸드폰이나 컴퓨터로 보는 게 제일 편하고 좋습니다. 라는 이런 슬픈 말씀을 하시는 분들 종종 계세요. 그러면 제가 그분에게 좀 이것저것 물어보거든요. 그런 분들에게 물어보고 나서 얻는 공통점이 백이면 백, 이런 분들은 전시를 보고 나서 그 이후에 식사를 하신다라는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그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전시를 친구랑 같이 보러 가기로 했어요. 리움에 있는 이불 작가 전시를 보기로 했어요. 그러면은 사람들은 어, 그러면은 우리 리움에서 두 시에 만나가지고 전시 보고 밥 먹고 카페 가자, 이렇게 약속을 잡거든요. 이러면은 절대 전시를 재밌게 볼 수가 없어요. 전시를 재밌게 볼 수 있는 확률이 기하급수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코스입니다. 전시를 우리가 보는 걸 생각을 해보면은 기본적으로 많이 걸어야 되고, 그리고 주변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스쳐 지나가야 하잖아요.
이 말인즉슨 전시는 실시간으로 기가 빨리는 고된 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시를 우리가 본다는 게 막 딱히 그렇게 우아하고 고상한 일은 <laughs> 아니거든요. 그리고 게다가 전시장을 가면은 내 동선과 다르니까 생전 처음 보는 이 작품이 대체 뭔지, 이거를 머리를 풀가동해서 이 작가의 의도는 뭘까? 그리고 요 큐레이터는 대체 왜 이걸 여기다 뒀을까? 그냥 고민을 해야 되는데 공복 상태에서 배고픈 상태에서는 이런 활동이 뭐 도저히 이루어질 수가 없거든요. 뭐 초인적인 사람이라면 모르겠지만. 그래서 전시를 본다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내가 적어도 삼십 분 내지 한 시간 동안은 무언가에 굉장히 집중을 해야 되는 것을 의미를 하고, 심지어 전시장은 빛이 엄청 세잖아요. 그래서 그냥 가만히 있어도 쉽게 피곤해지는 공간인데 이러한 장소를 내가 두 다리로 걸어다니는 행위가 바로 전시 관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꼭 밥을 먹고 가셔야지 전시를 재미있게 볼 수가 있다는 <laughs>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시를 이제 보러 간다 라는 약속을 잡겠다 하면은 어 그래 그러면은 우리 이태원에서 만나가지고 여기서 밥 든든하게 먹고 리움 가서 전시 보고 그 다음에 리움 근처에서 카페를 가자, 이렇게 하루 계획을 짜야지 비로소 내가 전시에 집중을 할 수 있는, 즐겁게 전시를 관람할 수 있는 스케줄이 됩니다. 제가 왜 뜬금없이 리움을 예시로 들었냐면요. 그래서 서울에 있는 사립미술관 중에서 제일 비싼 미술관이잖아요. 한 이만 원 그 정도 하는데 이 돈 주고 전시를 보러 갔는데 집중 못하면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laughs> 리움을 예시로 들었습니다. 물론 이불 작가 전시도 너무 좋은 전시고요. 어, 오늘 제가 <laughs> 말씀드릴 국립중앙박물관 우리들의 이순신 전시는 입장료가 성인 기준 오천 원이고요. 그리고 중간중간 공짜로 볼 수 있는 날들이 있어요. 뭐 유료이긴 하지만 무료로 볼 수 있는 범위도 굉장히 넓고 비싸지 않습니다. 그래도 이왕에 내가 돈도 좀 내고 시간도 내가지고 가는 건데 집중해서 보는 게 제일 좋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아마도 좀 초등학교 사 학년 이하 그 정도의 초등학생 친구들과 함께 이 전시를 보러 가실 계획이 있으시다면은 꼭 이 주변에 있는 용산 아이파크몰이나 이촌역 부근에서 미리미리 좀 풍족하게 식사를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제가 미술학원에서 초등반 몇 번 했었는데요. 어린 친구들은 꼭 배가 부르고 그들이 막 등 따신 그런 상태에서 전시를 보러 가야지 어른들도 편하고 애기들도 이게 좋은 추억으로 남잖아요. 어, 이게 물론 이 국박 안에 식당이 있기는 해요. 두 곳 정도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근데 박물관 자체가 사람이 워낙 많다 보니까 여기가 되게 혼잡해요. 그래서 이곳마저도 웨이팅을 해야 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막 추천드리지는 않고요. 그리고 여기가 꽤 비싸요. 제육볶음이 만 원이 넘어갑니다. 제가 <laughs> 여러분들께 항상 말하는 부분이 전시에서 제일 중요한 건 식사다, 이거거든요. 이렇게 사람도 많고 애들도 막 엄청 뛰어다니는 그런 전시는 절대로 나약한 상태로 방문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전시 보기가 너무 힘들어져요. 끝까지 제대로 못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전시를 만약에 보러 가신다면 든든한 몸 상태로 가셔서 재미있게 보시기를 바라면서 <laughs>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 끝냈으니까 전시 얘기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시가 광복 팔십 주년 기념 전시입니다. 그래서 임진왜란이라고 하는 조선의 전기와 후기까지 갈라버리는 역사적인 전쟁에서 승리를 이끈 영웅 이순신을 다루는 전시입니다. 음, 이 전시에서 아무래도 국립중앙박물관만이 가진 특별한 점이 있다면은 이순신이라는 전쟁 영웅을 조금 더 인간적으로 조망을 하고 관람자가 그 전쟁 상황에 이입을 할 수 있도록 배치를 잘 짜셨더라고요. 음, 처음 들어가면 이렇게 바닥이 일렁일렁 하거든요. 여기서부터 와, 이거 초등학생이면 진짜 미쳐버리겠다 <laughs> 이런 생각하면서 들어갔습니다. 이순신 장군 연표도 나오고요. 확실히 그 요즘 사립미술관에서는 이런 연표나 캡션 같은 거를 넣지 않는 게 대세거든요. 왜냐하면 저런 게 들어가면은 포토존 공간이 좀 사라지고 사진 찍을 때 예쁘지 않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저런 연표를 없애는데 아무래도 국립중앙박물관이나 국립현대미술관에서만큼은 저런 연표나 캡션 같은 거를 깔끔하게 다 넣어주셔가지고 아, 그래, 이게 국립미술관 박물관의 특장점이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거 다들 꼼꼼히 보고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가면은 적군의 장수였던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그림도 볼 수 있는데요. 이게 굉장히 흔치 않은 그림이에요. 왜냐하면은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초상화, 뭐 진영이라고 하는 것들은 대부분 좀 하얀 옷을 입고 이 사람을 되게 점잖게 그림, 그림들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거는 흔치 않게 갑옷을 입고 있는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그림입니다. 딱 봐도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되게 좀 왜소하고 외모가 다소 못생겼다라는 당시의 기록에 부합한다는 걸 볼 수가 있죠. 어, 그렇다고 하더라도 도요토미 히데요시라는 인물은 미천한 신분으로 태어났지만 이 혼란한 시대에서 아주 혁혁한 공을 세워서 살아있는 사람이 도달할 수 있는 최고의 자리까지 올라간 인물입니다.
어, 제가 사실 도요토미 히데요시라는 인물에 대해서 좀 다시 생각했던 계기가 있는데, 일본에서는 이 전쟁에 가졌던 센고쿠 시대의 요 세 명의 아주 굵직한 인물을 모아가지고 어, 센고쿠 시대 삼 연거를 꼽잖아요. 도요토미 히데요시, 도쿠가와 이에야스, 오다 노부나가 이 세 명을 꼽는데, 이 세 명 중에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제일 좀 평가가 박하고 사람들이 좀 무시하는 그런 인물이라는 걸 제가 최근에 알았거든요. 보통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초상화는 이렇게 그려져요. 좀 안 나오니? 하얀 옷을 입고 좀 점잖은 모습으로 이렇게 그려지는데, 왜냐하면 일본은 또 주요한 인물들을 신으로 모시는 좀 미친 나라니까요. 뭐 신의 모습으로 아주 점잖게 그려지는데, 이것도 우리가 딱 봤을 때 생각이 나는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초상화죠. 근데 제가 최근에 은혼이라는 만화에 아주 깊게 빠진 적이 있었는데, 이 만화에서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외모를 굉장히 비하하거든요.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오다 노부나가, 그의 주군이었던 오다 노부나가에게 원숭이나 아주 못생긴 고릴라라고 놀림을 받았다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뭐 원숭이든 고릴라든 뭐 어떻게 말해도 상관없어 이런 얘기도 나오고, 마지막에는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그냥 팬티에 막 똥까지 묻히고 다니는 그런 인물로 묘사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고 너무 웃긴 거예요. 아니, 일본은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거의 신처럼 모시는 나라인데 왜 이런 만화에서 이런 심각한 개그 소재로 자기들의 영웅을 묘사를 하는 거지? 하고서 검색을 해봤는데, 요 센고쿠 시대 그 삼 연걸 중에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최근에 이르러서는 굉장히 좀 나쁜 평가라고 할까요? 박한 평가를 그래도 후세들에게 받고 있다는 그런 사실을 제가 <laughs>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저는 그래도 한국인이다 보니까 그 웬만하면은 요 낮은 신분에서 높은 자리까지 좀 성공을 한 인물이 있다고 하면은 좀 존경하는 면이 있거든요. 되게 현대의 정주영 회장 같잖아요, 느낌이. 하급 가문에서 태어나서 변소, 청소까지 뭐 할 정도로 아주 낮은 집안에서 살아있는 사람이 도달할 수 있는 쇼군 전에 최고의 지위까지 이르렀던 인물이지만, 뭐 사람이 이게 카르마라는 <laughs> 걸까요? 현대 후손들에 있어서는 뭐 그냥 팬티에 똥 묻히고 다니는 그런 역사적인 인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음, 통쾌하죠? 이거는 일본 장수들의 투구인데, 이거는 카부토라고 하죠. 얘네들은 뭐 자기들 머리에다가 지네 모양도 올려놓고 가파 모양도 올려놓고 도깨비 모양도 올려놓고 별의별 걸 다 올려놨는데, 처음에 조선군들이 일본이랑 전투를 했을 때 머리에 이런 걸 쓰고 있으니까 오니 형태에, 그래서 어 저거 뭐야, 뭐 도깨비 떼 아니야? 하고서 굉장히 무서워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음, 그림이 참 예뻐요. 상태도 좋고. 이런 지도, 그리고 임진왜란의 핵심 거북선 아주 많이 나옵니다. 이 그림이 조선 후기에 수군들이 훈련을 하던 모습을 그린 그림인데요. 이게 너무 신기한 게 일단 크기가 엄청 커요. 그래서 일단 갔을 때 좀 압도되는 면이 있어요. 사람들도 다 여기 앞에 서가지고 와 하고 사진을 찍더라고요. 이렇게 배를 배치를 해가지고 전쟁을 했구나라는 그 임팩트가 일단 있고, 그러니까 일본군이 거북선과 싸울 때 느꼈던 어떤 당혹스러운 마음이 일단 요 선체에 이렇게 뾰족뾰족한 걸 다 꽂아놔가지고 배에 이렇게 착륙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웠다라는 게 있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가 거북선은 이렇게 위에가 막혀 있어서 요 내부에서 인물들이 무엇을 하는지 좀 알 수가 없다라는 게 굉장히 일본군들에게 당혹스러웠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위에가 막혀 있는 게 그렇게까지 당혹스러운 부분일까 생각을 했었는데, 이 그림을 보니까 확실히 사람들이 이렇게 위에 있으면은 뭘 하는지 파악이 되잖아요. 근데 거북이가 다 감싸고 있고 나는 지금 바다에 둥둥 떠 있어. 그러면 진짜 그냥 거북이가 달려오는 것 같고 되게 당혹스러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거북선 디자인 중에서 이런 요소도 좀 있었겠구나 싶었습니다. 이게 바다가 이렇게 해류가 넘실넘실 하는 것부터 요 거북선 선체 그리고 일반 배의 모습들까지 남아있어서 이런 걸로 당시에 어떻게 전쟁을 했는지 역사학자분들께서 추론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깃발도 엄청 많이 꽂아놓고, 어, 옛날 전쟁할 때는 보통 이렇게 이 층 선이었는데 이렇게 위를 막아놓는 거는 별로 없었나 봐요. 이런 거는 사실 저보다 밀덕분들이 더 많이 <laughs> 아시는 부분이겠죠? 우리가 임진왜란을 떠올리면은 거북선과 동시에 학익진을 떠올리잖아요. 그래서 이순신이라는 장군이 그동안 어떤 병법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섬세하게 이런 군법을 개발을 하고 전쟁에 적용을 했는지 이렇게 좀 꼼꼼하게 자료로 나와 있습니다. 이거 보면은 좀 감탄이 좀 나오는 면이 있어요, 확실히. 이것도 좀 재밌었어요. 가장 오래된 학익진 그림이 실린 책. 가서 보면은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리고 이순신이 전쟁에서 뭔가 장수로서 일본군을 물리친 공도 굉장히 크지만은 이 사람이 당시에 행정가잖아요. 공무원이었잖아요. 그래서 공무원으로서는 전쟁뿐만 아니라 전쟁으로서 피해를 받고 있는 불쌍한 백성들을 피난을 보내야 되는 것도 그의 임무잖아요. 그래서 이순신이 당시에 피해받는 백성들을 그나마 좀 안전한 곳으로 대피를 시켰다라는 기록도 있습니다. 이게 임진왜란이라는 전쟁이 우리나라와 조선의 역사상에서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기도 하지만 불교계에서도 사실은 중요한 사건이거든요. 조선이 임진왜란 이전까지만 해도 굉장한 숭유억불 국가였고 당시에는 스님들의 지위도 그렇게 높지 않았거든요. 아무래도 조선이라는 유교를 이데올로기로 하는 성리학의 국가에서 부모님과 연을 끊고 부모님이 물려주신 이 신체, 머리카락을 싹둑 그냥 잘라버려가지고 출가를 해버리는 스님이라는 존재가 조선 사회에서는 받아들여지기 쉽지 않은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이겠지요. 근데 이 시기에 스님들이 백성들이랑 함께 의승군을 이루어가지고 일본군을 물리치는 그런 활동을 하게 됩니다. 뭐 경상도 사시는 분들은 저보다 더 잘 아시겠지만 서산대사, 사명대사 이런 스님들이 딱 그런 분들이죠. 이때 이분들 덕분에 불교계에서는 호국불교가 부황하고 부흥을 하면서 조선에서 불교계의 입지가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전쟁이 잘 마무리된 후까지도 불교계의 권력이 이어질 수가 있게 된 거죠. 아무래도 사람들이 뭐 아무리 잘 했지만서도 이때 많이 돌아가셨잖아요. 전쟁으로 죽고 가뭄으로 죽고 아니면 뭐 호랑이도 먹을 게 없어가지고 호랑이한테 물려 죽고 했었는데, 스님들이 어쨌든 이 전쟁에서 공을 세움으로 인해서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게 되니까 사람들의 죽음을 위로해줄 수 있는 그런 억울하게 죽은 사람들을 위한 천도제를 지내주고 하면서 불교식의 상장례가 이 시기 이후로 우리나라에서 상당히 발전을 하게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당연히 뭐 갑옷이랑 투구 같은 것도 나오고요. 네, 이 <laughs> 여기가 진짜 그 중년 남성분들이 눈에 빛을 내면서 보시던 존이었습니다. 삼국지에 나올 것 같은 무기들 잔뜩 있거든요. 제가 삼국지 봤을 때 유비는 쌍검을 쓴다고 하잖아요. 근데 진짜로 이 시대에 전장에서 쓸 수 있었을까? 라는 의구심이 항상 있었거든요. 왜냐하면은 전쟁 중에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러면은 내 칼집 하나에다가 칼 하나 넣는 것도 굉장히 정신 사나운 일일 텐데, 그 날카롭고 무거운 칼을 내가 양손에 있는 칼집에다가 두 개씩 이렇게 착 넣어야 돼. 그래서 항상 의구심이 있었는데 전시 캡션에 보니까 중국에서 쌍검은 그래가지고 주로 칼집 하나에다가 두 개를 착 넣는 형식으로 사용을 했었다라고 써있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전시를 보고서 그동안 좀 삼국지 보면서 했던 그런 궁금함이 해소가 되었습니다. 음, 칼이 엄청 신기하죠. 이 칼 주인들도 다 보통 사람들이 아닌 전쟁에서 공을 세웠던 부하들이 썼던 쌍검들입니다. 아, 쌍검과 칼들입니다.
이 칼이 진짜 관우 장비가 쓸 것 같은 창도 있고 조총도 있고 이 부분이 확실히 진짜 재밌더라고요. 여기는 뭐 실제로 체험할 수 있는 곳인데 초등학생들 환장하라고 <laughs> 만들어 놓은 곳이죠. 그 이런 칼들은 진짜 크거든요. 엄청 커요. 그래서 이런 칼들은 아마도 사람이 직접 휘두르는 그런 칼은 아니었을 거고 아마 뭐 상징적인 의미였던 칼일 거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이 그림은 제가 이 전시를 통틀어서 제일 좋아했던 그림입니다. 명나라 수군들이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온 장면을 그린 그림이거든요. 이 그림이 또 웃긴 게 나중에 일본에서 그 복원모사를 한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은 일본과의 전쟁에서 이긴 명나라 수군을 그린 그림인데 나중에 일본에서 복원모사를 한 그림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제가 너무 좋았던 거는 일단 요 산수의 표현이나 색감도 너무 좋았지만 그러니까 일반적인 배들은 저렇게 넘실넘실 그려져 있잖아요. 근데 군함들은 이렇게 쫙 아까 그 군법 책에 있었던 것처럼 쫙 뭔가 오와 열을 잃어가지고 쫙 이렇게 이동을 하는 게, 그러니까 우리가 현충일 행상 같은 거 하면 제트기가 이렇게 열을 잃어가지고 부항 올라가는 거 보면서 어떤 그런 막 일렁이는 마음과 그런, <laughs> 그런 정돈된 그런 군사적인 것들을 통해서 느끼는 애국심이라는 게 있잖아요. 일렁이는 그런 인간적인 마음이 있는데 이 그림을 실제로 보면은 정말 그런 게 느껴져요. 작가로서 이 장면을 보고서 아, 이거 정말 멋있고 아름답다고 느꼈겠다라는 게 와닿아가지고 이 그림이 작가로서 아, 너무 멋있고 좋은 그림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그림 앞에 가셔가지고 한번 보시면은 좀 재밌는 그림이 아닐까 싶어요. 되게 섬세하죠. 투시도 되게 잘 돼 있고 요 의복도 그 막 모노노케 히메에서 본 것 같고 되게 재밌어요. 요 옷 입은 게 되게 특이하죠. 뭐 우산 같은 걸 쓰고 댕깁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노량해전까지 전시가 계속 클라이막스로 향하는데요. 너무 재미있는 전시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갈수록 이순신 장군님의 초상화로 전시는 마무리가 됩니다. 전시 보고 나오면은 이런 체험도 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요. 우리나라 채색화는 웬만하면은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 흰색, 까만색 이 다섯 개의 색깔만 있으면은 웬만하면 작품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런 좀 기본적인 요소를 이용해가지고 그 작품을 만들 수가 있는데 이렇게 팡팡팡 찍다 보면은 이렇게 예쁜 엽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너무 귀여워가지고 저 집에다가 붙여놨습니다. 그리고 또 국립중앙박물관이 요즘 유명한 게 굿즈잖아요. 근데 저는 전시 너무 초반에 가가지고 도록은 못 샀어요. 근데 도록을 웬만하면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다음에 방문해서 도록을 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준비하면서 아무래도 구독자분들 중에 초등학생 자녀분이랑 가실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이거를 인터넷으로 시키려고 그랬거든요. 저 도록도 시키면서 그, 이거 초등학생들이 쓰면 좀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자녀분들이랑 같이 가시면은 이거 씌우세요 하고서 구독자 이벤트를 뭐 오랜만에 해볼까 했는데 품절됐습니다. <laughs> 다시 릴리즈 되면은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뮤즈는 이게 다 좋고 좋은데 릴리즈가 되면은 금방 품절돼요. 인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것도 제가 전시 연지 얼마 안 돼서 갔는데 품절됐더라고요. 그래서 뭐 전시 열렸다 하면은 그냥 바로바로 사는 게 이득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저의 전시 후기 영상이자 전시를 재밌게 관람할 수 있는 방법 소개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laughs> 너무 쓸데없는 얘기 많이 한 것 같은데 뭐 제가 이 전시는 딱히 여러분들께 이러 이렇게 보세요 라고 소개를 할 게 없어가지고 저도 편하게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는 느낌으로 얘기를 했고요. 다들 모쪼록 방문하셔서 재미있게 감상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